여러분, 이 사진을 보셨나요? 이것이 바로 대상포진입니다. 아, 저 정도는 아니야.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잠깐만요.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세 명 중 한 명이 평생 한 번은 겪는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한 번 걸리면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평생 극심한 통증에 시달린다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안전할까요? 혹시 여러분도 최근에 이런 증상이 있으셨나요? 물집이 띠 모양으로 생기는 발진, 몸 한쪽에 타는 듯한 통증, 옷만 스쳐도 아픈 극심한 통증. 만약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달린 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년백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삼십 년간 가정의학과에서 환자들을 돌봐온 김 교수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상포진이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박씨 할머니의 이야기. 지난달 제 병원에 오신 칠십삼 세 박씨 할머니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며칠 전부터 등이 너무 아파요. 마치 불에 댄 것처럼 잠도 못 자겠어요.
박 할머니는 처음에는 단순한 근육통으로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삼 일 후 등 한쪽에 빨간 물집들이 띠 모양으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대상포진이었습니다. 여러분, 대상포진이 정확히 무엇일까요? 쉽게 설명드리면 어릴 때 수두를 앓았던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에 평생 숨어 있다가 나이가 들거나 면역력이 떨어질 때 다시 깨어나는 것입니다. 마치 잠자고 있던 용이 다시 깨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통계로 보는 대상포진의 심각성. 전 세계적으로 매년 백만 명 이상이 대상포진에 걸립니다. 한국에서는 연간 약 칠만 명이 대상포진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팔십 세 이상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평생 한 번은 경험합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더 위험할까요? 우리 몸의 면역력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집니다. 이십 대 때를 백 퍼센트라고 하면 육십 대에는 약 오십 퍼센트, 팔십 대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만 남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꼼짝 못하게 붙잡아 두었던 바이러스가 나이가 들면서 다시 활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대상포진이 무서운 이유는 바로 합병증 때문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대상포진 후 신경통입니다. 바로 이 문제로 고생하고 계시는 최씨 할아버지입니다.
선생님, 대상포진은 나았는데 아직도 아파요.
바람만 불어도 옷만 스쳐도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아픕니다. 벌써 육 개월째예요.
실제 환자들이 표현하는 통증의 정도가 칼로 찌르는 것 같다, 전기 충격을 받는 것 같다, 불에 대는 것 같다, 살이 찢어지는 것 같다. 의학적으로 이 통증의 강도를 일에서 십으로 나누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팔에서 십이라고 답합니다. 참고로 출산의 고통이 팔에서 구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통증을 평생 안고 살 수 있을까요? 대상포진 후 신경통의 무서운 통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환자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발생, 칠십 세 이상에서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 한 번 생기면 평균 삼에서 여섯 개월, 심한 경우 수년간 지속, 일부 환자는 평생 고통받기도 합니다. 다른 심각한 합병증들도 있습니다. 눈 대상포진 실명의 위험까지 경험한 김씨 할머니의 경우 이마에 대상포진이 생겼는데 눈까지 번졌습니다.
한쪽 눈이 잘 안 보여요. 다행히 빨리 치료해서 시력을 되찾았지만 늦었다면 실명할 뻔했습니다.
귀 대상포진 청력 손실의 위험. 이씨 할아버지는 귀 주변에 대상포진이 생겨 한쪽 귀가 잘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뇌수막염이나 뇌염까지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상포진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들이 있으신가요? 일 단계 전구 증상, 바이러스가 깨어나는 신호, 몸 한쪽 부위에 타는 듯한 통증, 따끔거리거나 저린 느낌, 가려움증, 미열이나 두통, 전신 피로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 단계에서는 아직 발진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단순한 근육통이나 신경통으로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이때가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조씨 할아버지의 경우
등 왼쪽이 계속 아픈데 무겁게 든 것도 없는데 이상해요. 삼 일 후 똑같은 부위에 물집이 생겼습니다.
만약 처음 아플 때 바로 병원에 왔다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이 단계 발진 출현, 빨간 반점이 나타남, 물집 수포로 변함, 띠 모양으로 한쪽 몸에만 나타남, 주로 가슴, 등, 얼굴, 목 부위. 왜 띠 모양일까요? 우리 몸의 신경은 척추에서 나와서 띠 모양으로 분포합니다. 바이러스가 이 신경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띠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삼 단계 물집이 터지고 딱지가 생김, 물집이 터져서 궤양이 됨, 서서히 딱지가 생김, 이 주에서 삼 주 후 딱지가 떨어짐. 여러분 혹시 지금 몸 어디선가 한쪽에만 타는 듯한 통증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대상포진 치료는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칠십이 시간의 법칙을 아시나요? 대상포진은 발진이 시작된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치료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왜 칠십이 시간일까요? 바이러스가 신경을 파괴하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마치 불이 집을 태우는 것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신경이 손상됩니다. 실제 치료 사례 비교. 빨리 온 환자 정씨 할머니 발진이 생긴 당일 바로 병원에 와서 항바이러스제를 시작했습니다. 결과 일주일 만에 통증이 거의 사라지고 이 주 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늦게 온 환자 장씨 할아버지.
좀 참아보다가 일주일 후에 너무 아파서 왔어요.
결과 치료는 했지만 여섯 개월 이상 신경통에 시달렸습니다. 치료 방법들. 일. 항바이러스제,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습니다. 가장 중요한 치료법입니다. 칠십이 시간 이내 시작해야 효과적. 이. 진통제, 급성기 심한 통증을 조절, 일반 진통제부터 강한 마약성 진통제까지. 삼. 스테로이드, 염증을 줄여 신경 손상을 최소화, 대상포진 후 신경통 예방에 도움. 사. 신경차 단술, 심한 통증이 지속될 때 신경에 직접 주사로 치료. 여러분 기억하세요. 빠른 치료, 빠른 회복, 후유증 예방. 자, 이제 대상포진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백 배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대상포진 백신은 이 종류가 있습니다. 일. 생백신 조스타박스 일 회 접종, 오십 세 이상에서 사용, 예방 효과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지속기간 약 오 년에서 팔 년. 이. 사백신 싱그릭스 이 회 접종 두 개월에서 여섯 개월 간격, 오십 세 이상에서 사용, 예방 효과 구십 퍼센트 이상, 지속기간 십 년 이상. 백신 접종 시기 언제 맞아야 할까요? 오십 세 이상 모든 분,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필수. 대상포진을 앓은 분도 재발 방지를 위해 접종 권장. 접종하면 안 되는 경우, 급성 발열 질환이 있을 때, 백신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심한 면역 억제 상태인 경우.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생백신 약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백신 일 회당 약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총 이 회. 비싸다고 생각하시나요? 대상포진 치료비와 후유증으로 인한 고통을 생각하면 결코 비싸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대상포진 예방하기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면역력 관리가 핵심입니다. 일. 충분한 수면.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실제 연구 결과 수면이 부족한 사람은 대상포진 발병률이 이 배에서 삼 배 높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 규칙적인 취침 시간, 침실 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유지, 잠자기 두 시간 전 스마트폰 사용 금지, 낮에 삼십 분 이상 햇볕 쬐기. 이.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와 대상포진의 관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실제로 대상포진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발병 전 심한 스트레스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 가족, 친구들과의 대화. 삼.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면역력 강화 음식들, 비타민 C, 오렌지, 키위, 브로콜리, 비타민 D 연어, 달걀, 버섯, 아연, 굴, 견과류, 씨앗류, 프로바이오틱스 요구르트, 김치, 된장. 피해야 할 음식들, 과도한 당분, 과도한 카페인, 술, 가공식품. 사. 적절한 운동, 권장 운동 주 삼 회에서 오 회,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근력 운동 주 이 회. 주의사항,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부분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잘못된 상식 일. 대상포진은 전염된다. 진실 대상포진 자체는 전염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집에서 나오는 진물에는 바이러스가 있어서 수두를 앓지 않은 사람에게는 수두를 옮길 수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 이. 한 번 걸리면 다시 안 걸린다. 진실 재발할 수 있습니다. 전체 환자의 오에서 십 퍼센트가 재발을 경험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서 더 자주 재발합니다. 잘못된 상식 삼. 젊은 사람은 안 걸린다. 진실 젊은 사람도 걸릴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십 대나 삼십 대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 사. 민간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다. 진실 절대 안 됩니다. 마늘을 갈아서 발랐더니 더 심해졌어요. 소금물로 씻으라고 해서 했는데 너무 아파요. 이런 민간요법들은 오히려 이 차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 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 진실 예방과 관리가 가능합니다. 백신 접종과 면역력 관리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 환자 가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 환자 돌봄의 원칙, 물집 관리. 절대 만지거나 터뜨리면 안 됩니다. 깨끗하고 마른 상태로 유지. 헐렁한 옷을 입혀주세요. 거즈나 붕대로 살짝 덮어주기. 통증 관리. 차가운 찜질이 도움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로 씻지 마세요. 부드러운 수건 사용. 진통제는 의사 처방대로. 이. 전염 예방. 주의해야 할 사람들, 수두를 앓지 않은 어린이, 임신부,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 예방 수칙, 물집 부위를 완전히 덮기, 접촉 후 손 씻기, 수건, 옷 따로 사용, 딱지가 완전히 떨어질 때까지 주의. 삼. 정서적 지지. 대상포진은 극심한 통증으로 인해 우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들이 자주 하는 말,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 언제 나을지 모르겠어요. 밤에 잠도 못 자겠어요. 이때 가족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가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병원에서 자주 받는 질문들에 대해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큐 일 대상포진 백신을 맞아도 걸릴 수 있나요? A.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걸리더라도 증상이 훨씬 가볍고 후유증도 적습니다. 백신 접종자가 대상포진에 걸린 경우 통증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치료 기간이 단축됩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 발생률이 크게 감소합니다. 큐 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치료할 수 없나요? A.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치료 옵션들: 항경련제 가바펜틴, 프레가발린, 항우울제, 국소 마취제 패치, 신경차 단술, 척수 자극술. 심한 경우 완치는 어렵지만 통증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큐 삼 다른 사람에게 대상포진을 옮길 수 있나요? A. 대상포진 자체는 전염되지 않지만 수두 바이러스는 전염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상황, 물집이 터져서 진물이 나올 때, 수두를 앓지 않은 사람과 접촉할 때, 딱지가 생기기 전까지. 큐 사 임신 중에도 대상포진 백신을 맞을 수 있나요? A. 임신 중에는 접종하지 않습니다. 출산 후 모유수유 중에는 접종 가능합니다. 큐 오 당뇨병이 있어도 백신을 맞을 수 있나요? A. 오히려 더 필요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면역력이 약해서 대상포진 위험이 높고 걸리면 더 심하게 앓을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골든 룰 다섯 가지. 일. 조기 발견, 조기 치료. 몸 한쪽에 타는 듯한 통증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 칠십이 시간이 골든타임입니다. 이. 오십 세 이상이면 백신 접종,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필수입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백 배 쉽습니다. 삼. 면역력 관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균형 잡힌 영양, 적절한 운동. 사. 민간요법 금지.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은 위험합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 가족의 관심과 지지. 환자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극복해야 합니다. 의료진으로서 전하고 싶은 말, 삼십 년간 수많은 대상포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느낀 것은 예방과 조기 치료가 얼마나 중요한지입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좀 더 일찍 왔으면 하고 후회하십니다. 여러분은 그런 후회를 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일. 오십 세 이상이라면 백신 상담받기. 이. 몸의 이상 신호 주의 깊게 관찰하기. 삼. 면역력 강화를 위한 생활습관 개선하기. 사.
가족들과 대상포진에 대해 이야기하기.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대상포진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에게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는 첫 번째 일은 무엇인가요? 혹시 백신 접종을 미루고 계셨다면 내일 당장 병원에 전화해 보세요. 몸에 이상한 통증이 있다면 며칠 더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노년백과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부록 응급상황 체크리스트. 이런 증상이 있으면 즉시 응급실로. 눈 주변의 대상포진 시야 장애, 귀 주변의 대상포진 청력 장애, 심한 두통, 목 경직 고열, 의식 저하, 광범위한 대상포진 몸의 여러 부위. 병원 방문 전 준비사항, 증상 시작 시점 메모, 통증 정도 일 점에서 십 점으로 복용 중인 약물 리스트, 과거 수두 병력, 최근 스트레스나 컨디션 변화, 연락처 및 참고 자료, 응급상황 시 일일구, 대한가정의학회 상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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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에이에프엠 오 케이알 질병관리청 예방접종 정보 닙 케이디씨에이 고 케이알. 이상으로 노년백과의 대상포진 완전 정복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